전성희!
뭐야, 너 또 왜 여기 있어?
어디가?
회의 있어서 회사에. 근데 왜 왔냐니까.
아, 근처에 친구 만나러 왔다가 누나한테 밥이나 얻어먹고 갈라 그랬더니.
근처에 친구 누구?
있어, 누나가 모르는 친구. 가자. 회사까지 데려다줄게.
됐어.
뭐야? 친동생 같은 친구 호의를 단칼에 거절해? 혹시 누나 나한테 사심 있어?
뭐?
옛날로 돌아가자며. 옛날에 누나 밤에 집에 혼자 갈 때 내가 종종 데려다 주던 거 기억 안 나?
너 자꾸 동생 어쩌고 하면서.
동생 어쩌고 하면서 뭐. 나 진짜 옛날이랑 똑같다니까? 괜히 오버하지 말고 누나랑 나한테 전처럼 해. 가자.